천년초를 이용한 바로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남은 이 천년초 4알 또는 3알에서 한 4알 정도를 이용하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칠성사이다 바로 600ml 하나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짜잔! 유리잔 하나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냐면 아까 한 것처럼 이 천년초 열매에 또 칼집을 내겠습니다. 저 손 닦았습니다. <laughs> 그런 다음에 똥 넣겠습니다. 잔에. 속에서 막 즙이 막 나오네요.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 후에 여기다 아무것도 넣지 않고 이렇게 칠성사이다, 이런 칠성사이다를 부어주시면 됩니다. 그냥 탄산수를 넣어도 되긴 하는데 단맛이 싫은 분들은 탄산수를 이용해도 되고요. 아니면 좀 달달하게 먹고 싶다 싶으실 때는 이렇게 단맛이 있는 칠성사이다라든가 스프라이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. 다 안 채울게요. 이런 상태로 바로 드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병에다가 넣어야 되는 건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유리잔에다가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두 겹을 하겠습니다. 한 겹보다는. 요리 아닌 요리 두 번째, 바로 천년초 발효액과 이렇게 음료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세 번째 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